끌어안아 보면서 이렇게 존중하고 배려하고 사랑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? 상대를 존중하고 배려하면 사람을 달라지게 합니다. 엠비씨 기자로서 왓칭이라는 책을 쓴 사람이 오 학년 때 겪은 경험한 사례를 소개하는 대목이 있었습니다. 일 학년 때부터 같은 반으로 줄곧 같이 올라오면서 천덕꾸러기 신세로 예, 왕따 당했던 친구인데요. 어느 날 그날 유리창을 깼습니다. 선생님께서 들어오셔가지고 유리 깨진 유리를 빨리, 빨리 치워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아무 일이 없는 것처럼 그냥 수업을 진행하셨습니다. 그리고 수업이 끝난 뒤에 그 아이를 조용히 불렀습니다. 그리고 다정한 목소리로 그 아이의 두 손을 꼭 쥐고 그러고서 물어봤습니다. 유리창이 깨져져 버렸지? 네가 제일 바라는 것이 뭐냐? 라고 질문했습니다. 그러자 그 아이가 목이 마른 소리로 이렇게 대답했습니다. 선생님이 제 아버지였으면 좋겠어요. 그날 이후로 그 아이가 <clears throat> 아버지는 수준정근이었고 집이 가난해서 도시락을 싸오지 못했는데 선생님이 도시락을 매일같이 싸다 주었다는 걸 알았고요. 그리고 오늘날 그 아이가 땅바닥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것을 본 선생님께서 말씀했습니다. 너는 그림을 참 잘 그리는구나. 이 아이, 이 이야기를 들은 그 아이는 그 뒤부터 그림을 참 잘 그리기 시작했습니다. 그러더니 공부가 더 잘하면서 육 학년 때 마침내 성적 우상, 우수생으로, 우수생이 됐다고 합니다. 우리가 이 사례에서 <clears throat> 배울 수 있는 대목은 그 선생님은 그 아이의 인격이나 아니면 그 성품을 이렇게 나무라거나 문제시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그 아이가 있는 그대로 이렇게 봐주면서 그 아이 잘하는 점, 장점을 칭찬해 줌으로써 단점 극복하게 해줬다는 측면에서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줄 수 있습니다. 상대방의 개성을 존중하고 받아들이고 수용을 하면은 사람을 변화시킵니다. 어떤 의사가요, <clears throat> 아프리카에 가서 경험한 사례가 있습니다. 그 나라에는 어떤 음, 결혼 풍습이 있었습니다. 신랑이 결혼하기 위해서는 신부집에 찾아가서 암소를 가지고 가지고요. 예, 따님을 저한테 배필감으로 주십시오. 이렇게 신청하는 것이 그 나라의 결혼 풍습이었답니다. 그래서 암소 한 마리를 데리고 가면은 평범한 가정이고, 두 마리 데리고 가면은 좀 나은 집안, 그리고 세 마리까지 데리고 가면은 아주 훌륭한 가문이라든지 훌륭한 배필감을 요구할 때 이렇게 세 마리를 가지고 갔다 그럽니다. 그런데 어떤 사람이